그런 분들 때문에 사실은 실비가 엄청 오른 이유기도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실비, 이 실비가 정말 폭탄이 될 수도 있다라는 사실, 그런 뉴스 기사를 여러분들에게 한번 같이 공유해보고 여러분들이 그런 실비를 가지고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될지 이 부분에 있어서 한번 같이 이야기를 한번 나누어 볼까 합니다. 뉴스 기사를 한번 같이 봐볼게요.
견디고 듣다 보면 늘어가는 보험 지식.
자, 여기 뉴스 기사의 제목이 올해 실손보험료 갱신폭탄 터진다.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일 년 이월 삼십일, 아주 가장 최근이죠. 이 세대 보험료 오 년간 인상분 반영, 누적 인상률 오십 퍼센트 육박, 일 세대는 더 많이 올라. 본인이 일 세대인지 이 세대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십 년 전에 실손 의료비에 가입한 사십 대 직장인 A씨는 최근 보험료가 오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다. A씨는 이십삼 일 올해 보험료가 많게는 십구 퍼센트 오른다는 뉴스를 최근에도 봤는데, 실제로는 오십 퍼센트 가까이 오른 가입자가 내 주위에만도 여러 명이라면서 당혹해했다. 실제로 저도 상담을 많이 하고 있고 하루에도 뭐 한 열 명 이상의 고객님들이 문의를 주시고 계시는데 실제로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진짜로 오십 퍼센트 이상, 뭐 두 배, 세 배까지 오르시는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뉴스 기사가 허위가 아니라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지난달 보험계 표준화 실손보험 이 세대의 보험료를 평균 십에서 십이 퍼센트 올렸다. 자, 표준화 실비가 이천십구 년 시월부터 이천십칠 년 삼월까지, 이게 이 세대 실손이라고 해요. 이천십구 년 시월부터 이천십칠 년 삼월까지 가입하신 분들이 이 세대고, 이천구 년 시월 이전에 가입하신 분들이 일 세대 구실손이라고 하거든요. 여기 또 볼게요. 이천구 년 구월까지 팔린 일 세대 구실손보험 갱신을 앞둔 가입자는 더 센 폭탄을 맞을 수도 있다라고 했네요. 그쵸? 당연히 이때 자기부담금은 거의 전혀 없었고, 막 아니면 오천 원 이렇게 있었고, 그 표에 따라 조금씩 다르기는 합니다. 그 표는 여러분 실비 변천사라는 영상을 보시면 아마 아실 수 있는데, 뭐 그거는 사실은 지금 중요한 부분은 아니니까 넘어가고, 보험업계는 올해 보험료 갱신 부담으로 이천십칠 년 출시된 신실손보험이나 칠월에 출시되는 사 세대 실손보험으로 갈아타려는 움직임이 나타날 수 있다고 전망했다. 그리고 올해 구실손보험 유지를 여부를 고민하는 가입자가 많을 것이라면서도 본인 부담이 전혀 없는 강력한 혜택 때문에 실제로 갈아타기 움직임이 나타날지는 더 지켜봐야 한다 라고 말했다 라고 기자님이 기사를 써주셨는데, 실제로는 실손보험 전환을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많이 있습니다 지금. 왜냐면 갱신이 예를 들어서 실비가 뭐 오만 원에서 뭐 육만 원이다, 뭐 칠만 원이다, 이 정도 수준의 갱신이라면 그냥 에이 기존의 실비 좋으니까 유지하지 뭐 이런 수준으로 넘어갈 수 있는데, 이게 뭐 한 오만 원에서 막 십이만 원으로 십삼만 원으로 이렇게 올라버리니까 대부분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실비보험을 오만 원짜리를 내고 계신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갑자기 이게 십이만 원이라고 하면 유지하시겠어요? 해지하시겠어요? 딱 결정을 한 일 분 안에 내보라고 하면 여러분 어떻게 하실 것 같으세요? 결정하기가 정말 쉽지 않아요. 그쵸? 근데 제가 오늘 결론을 좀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딱 이게 보험의 정답은 없지만 제가 그래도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을 드려야 여러분들도 이걸 듣고 아, 내가 어떤 어떤 기준으로 판단을 해야겠다, 이런 것들이 좀 머릿속에 서실 테니까 제가 설명을 한번 해드려 볼게요. 예전 실비 같은 경우에는 자기부담금이 거의 없었어요. 뭐 전혀 없는 상품도 있고 뭐 오천 원, 뭐 만 원 이렇게 조금씩 차이는 있기는 한데, 아무튼 보장의 폭이라든지 뭐 범위, 그 다음에 자기부담금이 훨씬 적어서 상당히 지금 실손과 비교해보자고 하면 훨씬 더 매력적인 상품이고 괜찮은 상품인 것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보험료도 훨씬 더 비싼 것도 사실이고요. 지금 실손보험은 상대적으로 보장의 폭이 급여는 구십 퍼센트, 비급여는 팔십 퍼센트, 엠알아이 도수치료, 뭐 비급여 주사는 칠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보장이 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보험료는 조금 저렴하지만 보장의 폭도 조금은 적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것 중에 어떤 걸 택해야 하냐라고 저한테 여러분들이 물어봤을 때 저는 신실손으로 무조건 갈아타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무조건이라는 전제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이 무조건이라는 전제 조건은 여러분들이 병원을 일 년에 뭐 한 세 번, 네 번, 다섯 번 갈까 말까? 진짜 나는 병원 어, 크게 아픈 기억도 없고 병원에 그렇게 자주 가지도 않는 사람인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실손을 그냥 전환하시는 게 훨씬 더 이득입니다. 근데 이게 무조건 지금 전환을 하기보다는 여러분들이 구실손을 가입하고 있으면 보험사에서 안내장이 날라올 거예요. 앞으로 몇 월 며칠 날 이렇게 실비보험이 얼마에서 얼마로 갱신이 됩니다 라는 안내장이 날라올 텐데, 그 안내장을 가지고 저한테 상담 요청을 한번 해주시면 제가 그 부분을 체크하고 여러분들과 조금 더 대화를 나누다 보면 답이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이런 분들이 있어요. 제가 양재역 쪽에 이제 헬스장을 예전에 다녔었는데 그 스포타임이라는 곳이 있어요. 뭐 회원제 헬스장이기는 한데 거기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들 막 엄청 많아요. 수영장도 있고 테니스장도 있고 헬스장도 있고 엄청 큰 곳이거든요. 근데 그 일 층에 정형외과가 있어요. 정형외과가. 근데 위에서 헬스장 옷을 입고 일 층으로 다 집합하는 거예요. 도수치료 받으시려고. 도수치료 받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막 치료를 그냥 쇼핑하듯이 보시는 거예요. 흔히 말하는 우리 의료 쇼핑이라고 하죠. 그런 분들 때문에 사실은 실비가 엄청 오른 이유기도 합니다. 그 주된 보험료의 인상의 원인이 그 도수치료나 뭐 엠알아이, 뭐 비급여 주사 이런 것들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내가 정말 자주 받는다, 나는, 나는 정말 이거 없이는 못 산다, 그리고 정형외과를 아주 나는 우리 집 들어가듯이 다닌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구실손 유지하세요. 왜냐하면 그게 여러분들한테 조금은 더 도움이 되십니다. 자기부담금도 없고 보장의 폭도 높고. 근데 너무 과도하게 하시는 분들은 다른 보험 가입은 안 되세요. 거의 제가 실무적으로 이제 뭐 상담을 하다 보니까 실비 청구 이력도 너무 많고 또 보험사에서는 흔히 말하는 블랙리스트로 봐요, 그런 분들을. 그래서 그런 분들은 그냥 기존 보험을 유지를 하시고, 그런 분들이 아니라면, 아닌 사람들 중에서 보험료 인상이 너무 많이 된다라는 안내문을 받으셨다면 저한테 이제 문의를 주시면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상담을 좀 도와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제가 실비보험 이 폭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고요. 여러분들이 내가 어떤 보험을 어떤 실손을 언제 가입했는지 한번 꼭 체크를 해보시고 합리적인 보험료로 여러분들이 좀 보장을 잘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보험 가입이나 리모델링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여기 카카오 채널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알찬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아직 보험이 많이 어려우시죠? 제 영상들을 보다 보면 여러분도 금방 실력이 느실 거예요. 여러분의 보험 지식의 성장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영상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